안녕하십니까, 박사입니다. 오월 이십구일 블라지미르 뿌찐 대통령은 크렘린에서 아베 신조 전 일본 총리의 미망인 아키에 여사를 접견했습니다. 그는 아키에 여사에게 꽃다발을 전달한 뒤 만나서 정말 반갑다고 말했습니다. 그리고 아베 신조가 러시아를 방문할 때마다 늘 동행하셨던 것을 기억한다고 했습니다. 뿌찐 대통령은 아베 신조 전 총리가 러일 관계 발전에 많은 기여를 했다면서 아베 신조와 개인적으로 매우 좋은 관계를 맺었다고 했습니다. 또 아베 신조가 그의 부친 아베 신타로 전 외상의 유지를 이어받아 러시아와의 관계를 우호적으로 끌어나가려 했다는 점도 안다고 했습니다. 그리고 아베 신조의 초청으로 일본 야마구치현을 방문했던 것도 기억한다고 했습니다. 그는 또 아베 신조가 테러 공격으로 비극적으로 사망했지만 그의 업적에 대한 기억은 러시아에서 소중하게 보존될 것이라고 말했습니다. 이에 대해 아키에 여사는 뿌찐 대통령이 바쁜 일정에도 불구하고 자신에게 시간을 할애해줘 감사하다고 말했습니다. 그리고 말씀하신 것처럼 남편의 러시아 방문 때마다 동행했는데 지금 다시 오니 강렬한 옛 기억에 압도되는 감정이라면서 눈시울을 적셨습니다. 아베 신조가 뿌찐 대통령과 만난 횟수를 따져보니 스물일곱 번이었다면서 아베 신조가 러시아 대통령을 고향인 야마구치현에 초청한 것은 러시아에 대한 그의 진정성을 반영한 것이었다고 회상했습니다. 그리고 그 에피소드는 야마구치 현민들에게도 소중하게 남아있으며 아직도 회자된다고 회상했습니다. 그러면서 자신의 방문 목적은 남편과의 대화에 감사함을 표시하고 러일 두 나라 관계의 발전을 추구하기 위해서라고 했습니다. 그녀는 또 우크라이나 사태에도 불구하고 아베 신조는 뿌찐 대통령을 만나고 싶어 했지만 그가 숨지는 바람에 뜻을 이루지 못했다고 말했습니다. 아키에 여사는 자신이 정치인이 아니라서 정무적인 사안을 말하고 싶지는 않지만 러시아는 일본의 굉장히 중요한 이웃이라면서 이 엄중한 시기에도 두 나라 간 문화 교류와 인적 왕래가 많아지면 좋겠다고 말했습니다. 이에 대해 뿌찐 대통령은 아베 신조의 고향 야마구치를 방문했을 때 받은 따뜻하고 가족 같은 환대를 기억한다고 말했습니다. 그리고 그의 죽음이 모두에게 충격적이었다면서 아베 신조는 단호하고 강인한 동시에 따뜻한 마음을 가진 젠틀한 사람이었다고 회상했습니다. 뿌찐 대통령은 또 자신이 아베 신조와 경제, 산업, 보건, 문화 등 다방면에서 협력해왔으며 두 나라 간 평화조약 체결을 위해 그가 노력한 점을 잘 안다고 말했습니다.
그러면서 아키에 여사는 영원히 러시아에서 환영받는 손님이라 언제 오셔도 반가울 것이라고 말했습니다. 한국의 연합뉴스티비도 이 소식을 보도하긴 했습니다. 푸틴 일 아베 부인 회동, 젤렌스키가 아니고가 제목입니다. 제목을 보면 왜 젤렌스키를 안 만나고 아베 부인을 만나는 거냐고 읽힙니다. 그리고 휴전 대신 러일 관계 복원이란 제목도 뜬금없습니다. 아키에 여사는 민간인인데 무슨 그녀를 푸틴이 만났다고 해서 러일 관계 복원인지 모르겠습니다. 푸틴 대통령은 접견을 마친 뒤 아키에 여사가 볼쇼이 극장에 간다고 하자 아우루스 리무진을 배려했습니다. 동종의 아우루스가 아니라 자신이 타는 대통령 리무진을 옛 친구 아베 부인을 위해 내줬습니다. 그가 얼마나 인연을 소중하게 여기는지 알 수 있습니다. 다음 소식입니다. 중국산 자동차가 세계를 휩쓸면서 일본의 자동차 제국이 무너지고 있습니다. 지정학과 관세라는 두 가지 재앙에 짓눌리고 있습니다. 일본 자동차는 사십 년 이래 최악의 위기입니다. 트럼프가 일본산 자동차와 부품에 대해 이십오 퍼센트의 관세를 매긴다고 하자 이시바 시게루 일본 총리는 국가급 위기가 닥쳤다고 규정했습니다. 당장 원래부터 망하고 있던 일본의 닛산은 천억 엔으로 추정되는 요코하마 본사 건물을 매각해 현금을 마련하기로 했습니다. 토요타는 일본에 있는 지알 코롤라의 생산 라인을 영국으로 이전하기로 했습니다. 지알 코롤라는 북미 수출 전략 차종입니다. 영국으로 생산시설을 옮겨 트럼프의 관세를 우회하자는 고육책입니다. 일본의 자동차 산업은 총체적으로 위기입니다. 토요타는 올해 순이익이 이십오 퍼센트 폭락할 것으로 예상하고 있습니다. 혼다도 영업이익이 육천오백억 엔이 날아갈 것으로 보고 있습니다. 마쓰다는 트럼프 취임 이후 주가가 십구 퍼센트나 폭락했습니다. 아카자와 료세 일본 경제재생대신은 굴지의 모 자동차 회사는 시간당 백만 달러의 손실을 보고 있다고 토로했습니다. 현재 세계에서 판매 대수가 폭증하고 있는 게 전기 자동차인데 일본과 독일 메이커들은 주도권을 중국에 빼앗겼습니다. 그런 기술적 요소에다 트럼프의 관세 전쟁으로 일본, 독일 자동차 메이커는 압살당하고 있습니다. 자동차 일 위 독일과 이 위인 일본이 주저앉고 있습니다. 이에 반해 중국의 비와이디는 올해 일 분기에 사백만 대를 팔아 판매량이 지난해 대비 삼십구 퍼센트나 폭증했습니다. 이 밖에 지더블유엠, 니오, 엑스펑, 리아우토 등은 유럽, 중동, 남미 시장으로 파고들고 있습니다. 특히 사우디아라비아는 합작 공장을 설립할 중국 메이커를 물색하고 있습니다. 여기서 지엠더블유, 창청은 러시아에서 에스유브이 시장을 장악했습니다. 씨이오는 스무 살 때 부친으로부터 러시아제 라다 승용차 중고를 선물받고 자동차 매니아가 됐는데 지금 하발 브랜드로 러시아 시장에 확고하게 뿌리를 내렸습니다.
중국은 산업 분야별로 대표 선수가 여럿 있습니다. 그런데 지금 중국 전역은 비와이디 때문에 난리가 났습니다. 본사에서 씨에스디엔으로 밀어내기로 하는데 차가 안 팔려 삼십 퍼센트 이르는 할인을 하고 있으며 일부 씨에스디엔 점주는 이를 감당하지 못해 도주를 한다고 합니다. 중국에서는 자동차 대리점을 씨에스디엔이라고 합니다. Sales, spare parts, 서비스, 고객 survey를 담당한다고 해서 붙여진 이름입니다. 중국에서는 엔진오일을 교환할 때 우리처럼 동네 카센터로 가는 게 아니라 씨에스디엔, 대리점으로 갑니다. 비와이디는 차를 사고 보니 고장도 많고 偷工减料, 원가 절감을 위해 부품을 빼먹거나 싸구려를 쓰는 사례도 발견되고 있습니다. 또 하도급 업체에 제때 돈을 주지 않는 사례도 있습니다. 중국에서는 비와이디가 제이의 헝다가 되는 것 아니냐는 여론도 높습니다. 헝다 사태가 발생했을 때 중국 경제가 붕괴되는 것 아니냐는 목소리도 있었지만 결과적으로 그런 일은 발생하지 않았습니다. 비와이디도 규모가 워낙 커서 도산하기라도 하면 그 충격은 만만치 않습니다. 그런데 그렇게 될지는 좀 지켜봐야 하겠습니다. 원래 중국의 시스템은 아슬아슬한 면도 있지만 그렇다고 쉽게 망하지는 않는 신비함을 가지고 있습니다. 이번 방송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감사합니다.